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아멘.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큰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가 될 때 성령님이 역사하십니다.
아멘.
오늘 조금 마음이 상하더라도 내려놓고 우리가 오늘 불 받아야 되고 은혜 받아야 된다. 그 자세를 하면 오늘 정말 수지 맞는 일이 있을 줄을 믿습니다.
아멘.
이제 조금 죄송하지만 사역을 많이 해보면, 수집해보면, 은사나 이렇게 사역을 하다 보면 저기 시험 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그럼 성령님이 역사를 잘 안 하셔요.
아멘.
우리가 하나가 돼서 막 오순절의 역사가 일어나듯이 그렇게 해야 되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저도 오늘 어제 여기 앉아서 힘이 들어요, 많이. 왜냐면 멀리서 왔다 갔다 하니까. 아버지 힘이 듭니다. 그리고 남들은 놀러도 가고 어디도 가고 하는데 수십 년을 이렇게 사니까 힘이 듭니다. 정말 내가 평생을 20대 지금까지 이렇게 놀러도 한번 못 가고 그리고 앉아서 엉엉 울었어요. 이제 오늘 얘가 우는데 성령님이 내 속에서 태선아, 니는 누구의 종이냐? 나의 종이다.
아멘.
울다가 가만 보니까 아니 종이 할 말이 없는 거야. 그래서 어휴, 아버지 죄송합니다. 그래도 종이기 전에 아버지 아닙니까? 그리고 한참 하나님하고 왔다 갔다 하는데 욥이 생각나는 거예요. 아, 이게 세상을 누가 지었니? 저거는 누가 했니? 다 그분이 그냥 아, 욥이 정말 내가 귀로 듣던 하나님이 눈으로 보니 죄 가운데 회개한다고. 아, 그런 거구나. 아버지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종이 무슨 할 말이 있습니까? 이런데 눈을 열어주는 게 뭐냐면 얘야, 너를 통해 남편이 구원받고 부모가 구원받고 형제가 구원받고 많은 사람이 구원받아 천국에도 가고 있지 않나.
아멘.
그래서 아, 그때 너무 기쁘고 좋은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종이에요. 종이 할 말이 있습니까? 그래서 죽으라면 감사합니다.
아멘.
그러고 가면 아버지가 늘 은혜를 부어주시더라고. 새벽에도. 여러분들 은혜 주셔서 여기 다 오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끄끄리 한 것이 다 내려놓고 내가 은혜 받아야 살아. 그러기 위해서 이거 하는 거예요.
아멘.
이렇게 열게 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은혜 충만하게 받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아멘.
예.